하지만 7월부터는 수강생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저도 이제 쇼핑몰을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 쇼핑을 접목한 구매대행, 자동 광고 프로그램을 활용한 대량 등록, 로켓크로스 등등 쇼핑몰에 관련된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분의 방식대로 하면 월 평균 매출이 500만 원이 훨씬 넘기 때문에 지마켓 개수 10,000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큰 문제가 아닌 거죠. 안녕하세요, 서과장입니다. 어제 영상을 찍고 급하게 전해야 될 소식이 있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어제 저는 도매 사이트 대표님들과 대량 등록 셀러분들, 그리고 기타 브랜드 판매 셀러들과 미팅을 했습니다. 이 미팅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오너클랜 대표님, 펀앤쇼핑 대표님, 아이보스 대표님, 이셀러스 대표님 등등이 참석하셨습니다. 제가 지마켓의 마켓 정책 때문에 대량 등록이 어려워졌다 이야기하니까 지마켓 옥션으로 수십억 매출을 내는 셀러분이 바뀐 정책 별거 없던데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셀러분은 국내 위탁 대량 등록으로 10년 전부터 수십억 매출을 내시는 셀러분이에요. 고인물이죠. 그러면서 그분이 본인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셨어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제가 하는 대량 등록 방식이랑은 달랐어요. 그분의 전략은 저처럼 사업자를 여러 개 내서 이 사업자 저 사업자에서 매출이 조금 조금 나는 구조가 아니라 사업자 한 개 한 개의 대량 등록에 힘을 써서 한 사업자당 몇 억씩 매출을 내시는 분이었어요. 그럼 대량 등록으로 남의 제품을 파는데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할까? 그 정답은 광고에 있었습니다. 저희 전략은 광고비를 쓰지 않아요. 그런데 이 셀러님은 광고를 돌립니다. CPC 광고를요. 그러면 어떻게 1만 개나 되는 제품에 광고를 다 넣을까? 그것을 프로그램으로 자동화를 했습니다. 광고 프로그램의 자동화, 그게 노하우였어요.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 노하우가 너무 방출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최근에 키운 계정을 보여주셨는데 6개월 만에 지마켓 한 계정으로 매출 4,400만 원, 순수익 광고비 다 빼고 990만 원을 벌고 계셨습니다. 뒤에서 오너클랜 대표님이 보시고 이거 사기 아니야? 라고 농담을 할 정도였어요. 그게 특정한 제품이 아니라 정말 남들이 다 파는 오너클랜 펀앤쇼핑 제품입니다. 마진율이 20%가 넘어요. 이 얘기를 듣고 광고비를 쓰는데 어떻게 마진율이 20% 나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미 광고를 돌려도 그 정도 마진율이 나오게 설정을 하고 판매를 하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계정을 더 늘리지 않아도 대량 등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힌트를 얻었습니다. 지금 이분의 방식대로 하면 월 평균 매출이 500만 원이 훨씬 넘기 때문에 지마켓 개수 10,000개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큰 문제가 아닌 거죠. 그리고 또 저는 스마트 스토어 대량 등록의 어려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스마트 스토어의 옵션명 정책 때문에 대량 등록의 어려움을 토로했는데 펀앤쇼핑 대표님이 펀앤쇼핑 DB는 90% 옵션명 작업을 해놔서 스마트 스토어의 옵션명 정책에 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며칠 동안 고민하는 문제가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히 쉽게 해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또 한번 저는 저의 부족함을 절실하게 느꼈어요. 역시 찾아다녀야 되는구나, 배워야 되는구나. 저번 영상을 보니까 대량 등록에 부정적인 댓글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대량 등록은 뭐 사업이 아니다, 본질을 추구해야 한다 등등 많았습니다. 저도 사입 브랜딩이 중요하고 좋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입 브랜딩은 돈이 있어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입 브랜딩은 잘 해야 됩니다. 잘하지 못하면 이건 정말 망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의를 하면서 사입 브랜딩을 시작하시고 실패하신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집에 재고가 쌓여있고 3PL 창고에 재고가 쌓여있어서 이거 빼라고 하고. 그래서 저는 제품 고르는 눈이 없어도, 상세 페이지를 잘 만들 센스가 없어도, 기획을 잘 못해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 그게 대량 등록이라는 방법이었습니다. 대량 등록이 최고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대량 등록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면 꼭 사입 브랜딩으로 넘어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00억 넘게 직구 브랜딩으로 매출을 내시는 대표님을 모셔가지고 저희 강의를 같이 진행하고도 있습니다. 대량 등록을 어떻게 보시든 각자의 생각이고 저는 존중합니다. 저도 한때는 대량 등록을 욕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당장 돈이 없는 분들이 큰 리스크 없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꾸미지 말고 현실을 이야기하라는 댓글들이 많았는데요. 여기 저희 서프라이즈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량 등록으로 돈을 버는 분들의 월 매출액 데이터를 가져와 봤습니다. 11월에 9억을 시작으로 12월에 12억, 20억, 24억, 26억, 33억, 36억, 6월 집계액이 곧 나올 텐데 이전보다 더 증가했을 겁니다. 유저수는 증가하지 않는데 매출액은 매월 성장을 합니다. 이런 데이터를 보고 있는 저는 대량 등록이 매출이 안 난다고 이야기하는 게 현실적인 건가요? 제가 이런 데이터들을 무시하고 대량 등록은 매출이 안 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게 현실적인 건가요? 저는 그리고 바로 며칠 전에도 대량 등록으로 돈을 버시는 분 사무실을 찾아가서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대량 등록으로 시스템화 시켜서 월 2천만 원을 넘게 버는 대표님이셨고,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옆에 대표님도 똑같은 방식으로 월 1억 매출, 그리고 수익으로는 월 2천만 원 넘게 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라이브에 출연을 예정했던 그분들이랑 또 같이 하시는 50대 여성분도 2개월 만에 매출 3,500만 원에 순수익 20%가 나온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여성분의 친구 또한 대량 등록을 시작해서 이 50대 여성분보다 매출이 잘 나온다는 걸 확인했어요. 이게 제가 보는 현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잘 되는 분만 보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저는 잘 안 되시는 분도 굉장히 많이 찾아옵니다. 제가 컨설팅을 해드리기 때문이죠. 그분들은 뭔가 하나씩은 잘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설팅을 해드리면 대부분 매출이 증가를 해요. 제가 프로그램과 강의를 팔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안 나는데도 매출이 난다고 포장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제가 보고 느낀 그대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돈이 안 벌리는데 돈이 된다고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게 돈이 안 되면 저는 강의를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중요한 사실을 지적해 주신 부분이 있는데 제가 쇼핑몰에서 손을 거의 떼서 저의 말에 힘이 없어졌다고 하셨습니다. 맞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은 쇼핑몰 판매에 집중을 하지 않았어요. 왜 그럼 쇼핑몰 판매에 집중하지 않았냐? 강의 때문에 굉장히 바쁜 이유도 있었지만 더 큰 이유는 프로그램을 가진 제가 대량으로 프로그램을 돌리면 그거는 좀 치트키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한월 비즈니스라는 비상주 사무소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비상주 주소 100개를 달라고 하면 저는 무료로 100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사업자로 대량 등록 프로그램을 막 돌립니다. 저는 프로그램 비용이 얼마일까요? 전 무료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중국 연길에 한 달에 9 to 6 80만 원을 주고 중국어도 되고 한국어도 되는 직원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우위를 가지고 있고 대량 등록을 돌리면 이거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구매대행 수동 등록으로 물건을 잘 파는 수강생분들이 있는데 그분이 저한테 컨설팅을 받기 때문에 어떤 것이 잘 팔리는지 다 알고 있어요. 카테고리별로. 그러니까 선뜻 판매에 손을 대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7월부터는 수강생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저도 이제 쇼핑몰을 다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유튜브 쇼핑을 접목한 구매대행, 자동광고 프로그램을 활용한 대량 등록, 로켓크로스 등등 쇼핑몰에 관련된 컨텐츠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후 오후에는 큐텐재팬 관계자분을 만나러 갑니다. 큐텐재팬 쪽과 연락해 MD를 알게 되었고 앞으로 저희 쪽에서 어떤 혜택을 받으며 큐텐재팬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서프라이즈 유저들은 지마켓에서 특정 카테고리에 수수료 혜택을 받고 있었어요. 제가 말씀드린 해외 마켓에 판매하자는 방향성은 허황된 게 아니라 데이터와 근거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대로 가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저 나름대로 수강생분들과 제 구독자분들에게 방향성을 제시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필요한 내용만 취해 가시면 돼요. 자, 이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방향으로 가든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돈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시장은 유튜브 쇼핑, 틱톡 쇼핑, 더 나아가서 인스타 릴스 이곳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을 앞으로 더 자동화시키고 싶어요. 지금까지 제가 해왔던 것처럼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방향으로 가시면 분명히 돈을 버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또 누군가 이렇게 댓글을 달겠죠. 유튜브 시장도 포화 상태라고. 우리는 포화된 시장을 레드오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돈은 레드오션에서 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어느 시대보다 빠르게 정보가 퍼지는 세상이기 때문에 블루오션이 존재한다고 해도 바로 레드오션으로 변할 겁니다.